안녕하십니까. 금오산 빵순아재입니다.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팔월 십삼일 화요일 음력 칠월 십일입니다. 오늘도 날씨가 무척 많이 더웠는데요. 오늘 하루 잘 보내셨습니까? 자, <laughs> 오늘도 어제 그 선글라스 껴보니까 괜찮다는 <laughs> 의견이 있어가지고 선글라스 한번 끼고 한번 시작하겠습니다. 아유, 오늘 무지 개인적으로 많이 또 바빴는데 오늘 또 뒤에 배경 보이시죠? 어, 템퍼 빅수 카페에 오늘 아주 멋진 어, 커피 그 머신기라 그러나? <laughs> 이게 오늘 들어왔습니다. 그래가지고 오늘 아주 아주 좋은 제품을 아주 <laughs> 저렴한 가격에 오늘 구매해가지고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. 그리고 조금 전까지 또 이 커피 머신기 관련해가지고 어, 판매하신 사장님들 두 분이 아주 고생하고 가셨는데, 아, 참 기분 너무 좋네요. 아, 좋은 분 만난 것 같습니다. 앞으로 좋은 인연이 될 것 같기도 하고요. 어, 하여튼 또 대구까지 또 내려가시는데 안전운전 하시고 앞으로 하여튼 좋은 인연 만들어 보겠습니다. 오늘 또 두 분이 뭐 커피하고 이 카페 관련해 가지고 어, 모든 뭐 창업이나 뭐, 어, 장비 이런 걸 다 하시더라고요. 혹시나 그 카페 창업이나 뭐 이런 장비 구매 관련해 가지고 뭐 궁금한 사항이 있으면 언제든지 어, 금오산 빵순아재 남겨주십시오. 그러면 저 좋은 분 제가 소개 한번 시켜드리겠습니다. 자, 오늘은 좀 시간이 좀 늦었기 때문에 뭐 한 삼십 분 정도 혼자 주저리 주저리 수다 떨다가 <laughs> 마무리해야 되겠네요. 어, 지금 오늘도 뭐 채팅에 몇 분, 한 분이나 두 분이나 들어오실란가 모르겠는데 한번 들어오면 감사하고요. <laughs> 안 들어오면 혼자 이야기 나누다가 마무리하겠습니다. 이, 뭐 목소리가 잘 들리는지 모르겠네요. 어, 일단 제가, 제가 먼저 댓글을 한번 남겨볼게요. 어, 목소리, 어, 잘 들리시나요? 해로. <laughs> 예, 일단 전송. 어, 채팅창에, 어, 호박님, 오, 와, 호박님, 어, 반가, 반가. 아, 어제 안에 들어오시더니만 오늘 또 들어오시네. 예, 새 커피 머신 축하, 축하. 아, 감사합니다. 하여튼 이, 저도 이 커피 머신기 뭐 이런 거는 솔직히 잘 문외한인데, 하여튼 좋은 분 만났어요. 진짜 이런 분들 만나야 이 <laughs> 커피 머신기 좋은 제품. 어, 호박님, 아, 목소리 잘 들립니까? 아, 감사합니다. <laughs> <laughs> 예. 아, 지금 앞에는 이제 대형 선풍기가 지금 돌아가고 있고 머리가 자꾸 이렇게 흩날리니까 아, 이거 자꾸 이거 신경이 쓰이네요. 해가지고 아무튼 커피 머신기 아주 거의 뭐 새거 같은 제품입니다. 새거 같은 제품을 어, 아주 운 좋게 어, 이렇게 구매를 해가지고 어, 우리 템퍼 빙수 전문점이지만 또 이제 날씨 좀 추우시면 또 커피도 많이 찾으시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어, 커피까지 아주 좋은 착한 가격으로 어, 아주 공급해 드리려고 이렇게 또 과감하게 투자를 했습니다. 뭐 투자를 했고 어, 앞으로 템퍼 오시면은 아주 또 어, 건강하고 맛있는 커피를 드실 수 있습니다. 그러니까 언제든지 편하게 오십시오. 아까도 이거 커피 이거 내리고 하는 거를 뭐 저는 뭐 예전에 무심코 보고 오늘 그 설명 들으면서 보니까 아, 너무 뭐 신기하더라고요. 그러니까 그래서 어, 앞으로 가끔씩 또 커피도 한잔 마시고. 어, 호박님 선글라스가 잘 어울리시네요. 바람 소리가 선풍기. 아, <laughs> 아, 바람 소리 들리죠? 바람 소리가 지금 여기 또 뒤에는 보면은 뭐 금오산 그거지만은 어, 바람 소리 이게 선풍기 없으면은 모기가 막, 막 물려가지고 밑에 그 밑에는 막 모기가 막 너무 많이 물어가지고 어, 대형 선풍기를 틀어놔야 됩니다. 틀어놓고 예, 바람을 쫙 이렇게 쪼아주고 예, 이래 가니까 아주 너무 좋네요. 그래가지고 어, 분위기도 그렇고 오늘 또 뭐 새로운 또 장비도 들어오고 막 그래서 막 아주 기분 좋게 <laughs> 지금 잠깐 인사드리려고 왔습니다. 해가지고 뭐 어제도 한, 한 사십 분 정도 방송을 했고 오늘 또 좀 잠깐 인사드리려고 한 거니까요. 음, 또 누구 또 혹시 보시는 분 시청하시는 분 있으면 또 댓글 한번 남겨주세요. 한번 좀, 좀 소개해드리고. 그리고 오늘 또 제가 이 카페 이거 준비하면서 참 느낀 건데, 어, 사람들 간의 어떤 만남이라 그래야 되나, 그 인연, 이게 참 중요한 것 같아요. 진짜 제가 참 좋은 분들을 많이 만난 것 같습니다. 보니까 뭐 장비 구매하면서 어, 호박님 커피 마시러 가야겠, 아, <laughs> 예, 오세요. 언제든지 오세요. 오셔가지고 어, 또 신메뉴가 지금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. 지금 뭐 와플 그 핫도그 핫바 그래가지고 뭐 그것도 지금 나오고 있고, 지금 신메뉴가 지금 팥빙수에 이어가지고 팥 스무디 그래가지고 이제 팥빙수를 갈아가지고 어제 잠깐 설명드렸지만 아주 시원하고 맛있고 뭐 그걸 드신 분들 다 머리가 맑아진다 하고, 지금 제가요 앞에 있는 게 요건 또 이거 오늘 또 한정으로 해가지고 수박 그걸 또 스무디를 만들었어요. 음.
와, 이게 진짜 뭐라고 말 표현을 할 수가 없네요. 이게 원래 과일 중에 이제 맛을, 본연의 맛을 내기가 힘든 게 뭐냐면, 제가 개인적인 생각인데 수박하고 참외가 그 맛을 내기가 참 힘든 것 같은데, 그 중에 수박이, 아, 이거 지금 어떻게 만들었는지 너무 맛있네요. 음, 아주 진짜 시원하면서도 수박 맛이 느껴, 향기가 느껴지고 아주 마음이 아주 저거 한 것 같습니다. 예, 그래서 아까 제가 좀 말을 좀 계속 이어가자면은, 음, 어떤 사람을 만나느냐에 따라 가지고, 어, 참 어떤 인생의 방향이나 이런 게 많이 바뀌지 않느냐 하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. 창업하면서 이제 거의 막바지 이제 장비는 이제 크고 작고 한 그런 장비는 이제 다 이제 구매가 완료된 것 같습니다. 그러니까 한정된 비용에서 어, 최대한 좋은 제품을 좀 저렴하게 구매를 하고자, 아, 진짜 발품도 많이 팔았고, 또 막 크게 뭐, 뭐 시장 조사도 하고, 뭐 특히 당근마켓을 <laughs> 많이 이용했습니다. 아, 당근마켓이 아주 보니까 아주 효자 노릇을 하더라고요. 음, 어, 새 제품을 좀 쓰다가 좀 필요성이 좀 떨어진 그런 판매자분하고 잘 연결돼 가지고 또 저렴하게 사고, 또 판매자분의 그 제품을 저희는 또 좋은 가격으로, 착한 가격으로 또 구매해서 좋고. 근데 딱 하나, 이 세상은 참 완벽한 게 없는 것 같아요. 어떤 거는 제가 한 제품을 구매했는데, 어, 좀 생각보다 좀 성능이 좀 안 좋아가지고, 어, 부득이하게 좀 이렇게, 어, 이제 좀 이제 반품 비슷하게 좀 이렇게 한 경우가 있어가지고, 그런데 뭐 그런 거 빼고는 뭐 전체적으로 이거 준비하면서 참 많은 걸 느낀 것 같아요. 음, 사람들 간의 어떤 뭐 인연과 관계 참 중요한 것 같습니다. 예, 그러면서 또 앞으로 또 새롭게 또 그걸 이 제품으로 만났지만은 또 새롭게 어떤 또 다른 또 뭐 사업 아이템으로 갈 수도 있고, 또 뭐, 뭐 필요한 부분 있잖아요. 뭐 또 제가 또 취급하고 있는 걸 또 이렇게 뭐 소개할 수도 있고, 또 아니면 또 그분이 취급하고 있는 거를 뭐 또 소개해 드릴 수도 있고, 뭐 그런 어떤, 어, 인간관계가 형성되는 게 아마 인연이 아닐까, 뭐 그런 생각합니다. 자, 오늘은, 어, 일단 뭐 커피 머신기 들어왔다는 그 소식을 일단 알려드리고, 음, 또 시간이 조금 늦었기 때문에, 어, 오늘 또 간단하게 제가 예전에 뭐 썼던 뭐 시 한 편 낭송하고, 어, 또 다른 분이 뭐 댓글 메시지 남기면은 조금 더 얘기를 하고, 한번 시 한 편 한번 낭송해드리고, 어, 오늘 또 한번 마무리하는 걸로 해보겠습니다.
자, 제가 무심코 넘겼는데요. 음, 요거는 이제 제목이, 어, 일요일입니다. 자, 한번 낭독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일요일. 얼마 남지 않은 한 해가 저물어가고 시간은 자꾸만 흘러간다. 열심히는 살아온 것 같은데 뒤돌아보면 밀려오는 공허함이 파도를 친다. 허전함 속의 공허함, 공허함 속의 외로움. 잠시나마 잊어버리고자 삶의 터전, 사무실에서 일요일 향기를 태운다. 이천십구 년 십이월 이십이일 일요일 아침 아홉 시 이십 분. 아, 뭐 이것도 어렴풋이 기억납니다. 음, 제가 이쪽에 영업을 하면서, 어, 저는 그래요. 뭐, 어, 어떤 분들은 뭐 영업을 할 때, 어, 쉴 거는 쉬어, 부류가 이제 그렇게 몇 가지 나눠지더라고요. 어, 진짜 속된 말로 칼같이 쉴 때는 쉬고 일할 때는 열심히 하는 그런 스타일이 있고, 또 저같이, 어, 뭐 특별히 영업 시간이라기보다는 뭐 그냥 뭐 좀 뭐 주말도 휴일도 그냥 일을 즐기면서 뭐 이런 일을 하는 그런 또 분들도 있고, 뭐 크게 한 두 가지 그렇게 나누는 것 같아요. 안 그러면 뭐 딱 정해진 시간 내만 뭐 이렇게 영업하는 거 있고, 근데 저는 어, 영업을 하면서 그냥 그렇게 했어요. 그냥 어, 토요일 일요일이고 뭐 특별한 거 아니면은 이제 일하는 게 좋았어요. 그냥 어떤 제가 취급하고 있는 품목이나 아이템을 가지고, 음, 뭐 사무실 나가가지고 이렇게 업무 보고, 뭐 이렇게 또 전화도 돌리고 또 현장도 가보고, 그러니까 쉽게 해가지고 일을 즐기면서 했죠. 어, 예전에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진짜 일을 즐겁게 하는 사람은 정말 못 당하는 것 같아요. 그건 확실합니다. 이건 팩트입니다. 팩트. 즐겁게 어떻게 하면 일을 하느냐, 뭐 이거는 이제 개인의 가치관이나 생각에 따라 다르겠죠. 아무튼 뭐 저도 요때 이천십구 년 십이월 이십일 같으면 이제 한참, 어, 연말 다가오고 한 해 마무리하는 시점이면 아마 또 제가 요때 경북 지점에 근무했을 때니까, 어, 그 다음에 아마 사업계획 관련해 가지고 이제 준비 한참 하고 마무리하고 있는 단계다 보니까 아마 이때 잠깐 출근했던 것 같아요. 근데 그, 이거 제가 쓴 짧은 글이지만은, 아, 이게 참 너무 와닿네요. 허전함 속의 공허함, 공허함 속의 외로움. 야, 이 진짜 그러네요.
허전함 속의 공허함, 공허함 속의 외로움. 아, 그렇죠. 누구나 다 한 해가 이제 십이월 이십일이니까 마무리되는 시점이 되면은 누구나 다 이런 생각이 들겠죠. 그죠? 음. 벌써 지금도 이제 뭐 팔월 지금 뭐 거의 중순을 향해 가고 있는데, 이제 뭐 팔, 뭐 다음 달 추석이고 시월, 십일월, 십이월 또 이러면 한 해가 다 가는 것 같아요. 음, 저도 이제 오십 대 중반에 이제 나이에 접어들다 보니까 진짜 뭐 아까 그래서 나왔지만 열심히는 살았는 것 같은데 뭔가 남아있는 건 없는 듯한, 그게 바로 공허함 속의 외로움, 외로움 속의 공허함이 아닐까 싶어요. 근데 뭐 열심히 살았다는 거는 뭐 본인이 다 그렇게 인정을 해주고 남들이 인정해주면 그게 감사한 거고, 모든 사람들이 다 열심히 살잖아요. 열심히 살고 또 즐겁게 살고 그렇게 살면서 하루하루 뭐 일주일, 한 달, 일 년, 십 년 뭐 이렇게 세월이 흘러가는 거고, 그러니까 세월이 흘러가는 그 시간을 우리는 어떻게 보면은 막을 수는 없잖아요. 어? 노랫말에도 뭐 흘러가는 뭐 세월을 뭐 막을 수가 있나요? 흘러가는 강물을 뭐 그런 노래도 나오듯이, 그렇다면은 현재 주어진 자기의 어떤 그 시간이나 이거를 어, 얼마만큼 잘 효율적으로 쓰고 잘 개척하고 노력하냐에 따라도 완전 달라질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. 자, 오늘도 오늘 호박님이 오늘 딱 들어와 가지고 댓글 <laughs> 메시지 남겨줘가지고 아주 감사합니다. 예, 보니까 이 제가 한 방송을 한 석 달을 쉬어서 그런지 몰라도 이 댓글 참여율하고 어, 이게 조회수가 생각보다 <laughs> 많이 안 나오는 것 같아요. 일단 아 근데 오늘 참 어, 그래도 오늘 또 구독자님이 오늘 두 분이 늘었습니다. 어, 팔십오 명에서 팔십칠 명, 이제 백 명에 열세 명 이제 모집하면은 일단 백 명 돌파됩니다. 제가 첫 번째 백 명 돌파, 그 다음 삼백 명, 오백 명, 천 명 돌파라고 했죠. 어, 호박님이, 어, 뭐, 금메달입니까? 이게 뭡니까? 이게 뭐, 아, 뭐 번쩍 끄는 걸 하나 <laughs> 보내왔는데, 아이, 좋습니다. 오늘 또 호박님 덕분에 오늘 또, 또 이 메시지 또 댓글 또 아주 감사하네요. 아무튼, 어, 그, 사실 오늘 <laughs> 그 구독자 두 분 해주신 분이 바로 이 커피, 좋은 커피 머신기를 아주 좋은 가격에, 착한 가격에 주신 그 카페 창업하고 이런 전반적인 관리하시는 두 분 사장님인데요. 아, 진짜 좋으신 분 같아요. 나중에 진짜 카페 창업이나 또 뭐 재료 공급 관련해 가지고 진짜 한번 이분 제가 추천드립니다. 두 분. 앞으로 뭐 제가 가끔씩 이제 구비 오면은 어, 좀 시간 저하고 여유 있을 때 꼭 놀러 오시라 그랬어요. 그러면서 같이 뭐, 뭐 카페 가-, 뭐 창업 관련해 가지고 좀 이렇게 의견을 좀 공유하기로 했는데, 아, 진짜 오늘 좋은 사람 만났습니다. 그래서 기분 좋습니다. 아, 호박님이 목표도 이루고 일 등 하세요. 아이고, 예, 당연하죠. 호박님 감사합니다. 아, 이렇게 이 호박님처럼 이렇게 기운을 주니까 <laughs> 너무 좋습니다. 아무튼 오늘은, 어, 예, 날씨도 무더운 가운데 그래도 하루가 일단 저물어 가는 시점인데, 어, 중요한 거는 정말 그 꿈에도 그리다기보다는 솔직히 빙수 쪽으로 집중을 하려고 솔직히 여기, 어, 금오산에 자리를 잡았는데 의외로, 어, 커피를 찾으시는 분이 너무 많아요. 그래가지고 저희도 커피 가격이 착하잖아요. 아이스 아메리카노가 이천 원, 뭐 이제 라떼도 이제 나오니까, 어, 머신기 들어왔고, 아까 라떼 그 먹어보니까 아주 맛있더라고요. 앞으로 자주 좀 찾아가지고 요 금오산 이쪽에 오시면 템퍼 여기 매장 한번 방문해 주세요. 저 커피 머신기가 좋은 게 들어왔기 때문에 빙수도 빙수지만 또 커피도 아주 편하게 또 이용할 수 있고, 또 그러고, 어, 핫바 형태로 된 그 와플 핫바, 와플 핫도그 뭐 그것도 아주 지금 뭐 오늘부터 판매가 됐는데, 아, 의외로 너무 반응이 좋아요. 계속 메뉴 <laughs> 메뉴 추가하고 이렇게 가다 보면은 아마 좋은 일이 있지 않을까 하는 그 생각입니다. 아, 그리고 저는 개인적으로 내일은 또, 어, 농업용 비닐 그 한 개 농가 납품이 있어가지고 아침에 일찍 저기 고령 쪽으로 갑니다. 고령 쪽에 가가지고 박스 막 칠십 킬로그램, 팔십 킬로그램 막 <laughs> 드는 걸 몇 개 한 열, 한 여섯 박스 정도 돼요. 뭐 그것도, 어, 납품 좀 하는 걸 좀 도와드리고, 또 오면은 또 땀이 다 젖겠죠. <laughs> 집에. 그래도 뭐 즐겁게 일을 하니까 즐겁게 항상 생각하고 뭐 그렇게 뭐 나아가겠습니다. 아무쪼록, 어, 나중에도 뭐 시청하실 분도 계시겠지만 우리 금오산 빵순아재 금오산 가족분들은, 어, 무더위 잘 또 이겨내시고, 어, 오늘 밤도 마무리도 잘 하시고 내일 또 항상 도전, 열정, 긍정의 마인드로 파이팅 할 수 있는, 어, 그런 우리 금오산 그 빵순아재 가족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일단 마무리 인사하겠습니다. 오늘 하여튼 커피 머신기 들어와서 아주 기분 좋습니다. 자, 오늘 밤도 행복하십시오. 감사합니다.